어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의 권면을 받아들여서 그들이 섬기던 이방신들 바알과 아스다롯이죠. 이방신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렇게 결단했다면 인생의 문제가 찾아오지 않아야 되는데, 그들을 괴롭히던 블레셋 군사가 그들을 괴롭히지 않아야 됐는데 블레셋 군사가 그들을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이스라엘 회개의 결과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결단했어도 현실이 변하지 않는 것, 이것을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나? 오늘 본문에 그 대답이 나옵니다. 우리 7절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회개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결단했잖아요. 이방신들을 버리겠다고 결단했다면 문제가 더 이상 찾아오지 않아야 하는 게 우리의 생각일 수 있습니다. 블레셋이라는 문제, 그들을 항상 괴롭혔던 블레셋이라는, 그들을 항상 버겁게 하고 힘들게 하고 싸우면 패배하게 만들었던 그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않아야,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문제가 다 생기지 않아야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회개하고 이제는 더 이상 이방신들을 섬기지 않겠다고 결단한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안 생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치러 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결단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느끼는 현실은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아니, 객관적으로 제가 봐도 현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블레셋은 여전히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강력한 군사력을 상대할 힘이 없는 그 상태였어요. 그냥 그 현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도 현실은 변하지 않았고, 문제를 좀 회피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냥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블레셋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지막 기억은 전쟁을 했을 때 엘리 아들들이 죽었어요. 그리고 패배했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궤가 갔는데 그 언약궤까지 빼앗겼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해도 패배했던 기억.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어도 승리할 100%의 확신이 없는 민족이 블레셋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이 쳐들어온다고 했을 때 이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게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었어요. 하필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위해서 모인 미스바에 모인 이 순간에 이스라엘이 한 곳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 그들을 치러 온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도하고 회개하고 결단해도 우리 눈에는 우리가 느끼는 냉정한 현실은 전혀 바뀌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그런 현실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삶의 어려움은 여전히 존재하고 나를 힘겹게 하는 문제들은 여전히 존재해서 또다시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이라는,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블레셋 민족은 민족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야겠다 결단한 건 결단한 것. 우리가 똑같죠. 예배 드린 건 예배 드린 거고 기도한 것은 기도한 것인데 나를 괴롭게 하는 두려움과 현실은 현실 그 자체잖아요. 블레셋이라는 그 두려움은 그대로였습니다. 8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블레셋 군사가 쳐들어온다는 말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정말 간절했어요. 사무엘에게 간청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당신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달라고 간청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제발 부르짖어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8절의 문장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표현을 보면 이들이 하나님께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기로 결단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사무엘에게 쉬지 말고 부르짖어 달라고 간청한 말을 보면 정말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라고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이 쳐들어오는 상황에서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했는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염려와 두려움에서 해방되지 못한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기도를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하셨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사이에 이스라엘이 느끼는 현실은 객관적으로 그대로였어요. 객관적으로 군사력은 그대로, 누가 봐도 그 군사력은 그대로였어요. 그런데 이제 변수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변수가 생겼어요. 자, 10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자, 하나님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군사력이 여전히 강했어요. 그거는 객관적 사실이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약했어요. 객관적 사실이에요. 이대로 싸우면 어떻게 될 거예요? 이스라엘이 져요. 몰살당해요. 그들의 전생에 근데 변수가 생겼어요. 번개가 친 거였어요. 우레를 발하셨다 그랬어요. 성경은 그 번개를 하나님이 블레셋에게 친 것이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블레셋이 운 없이 졌다. 번개가 쳐서 그냥 하필 거기에 번개가 쳐서 운 없이 졌다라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학자들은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성경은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번개를 하나님이 치셨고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그 번개를 치셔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군사력이라는 현실은 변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번개라는 자연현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이길 수 있도록 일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의미하는 바는 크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결단해도 현실은 객관적인 현실이에요. 객관적인 현실은 변하지 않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어요. 이전에 나를 두렵게 했던 일들이 여전히 나를 똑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변함이 없고 나의 사정에는 변함이 없고 나를 괴롭히는 그 일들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를 두렵게만 만들고 이전에 패배하고 힘들었고 아파했던 결과가 그대로 동일하게 반복되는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어요. 오히려 더욱더 성난 파도처럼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인생의 문제들이 또다시 우리를 성난 파도처럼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위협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과거의 경험 때문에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블레셋 하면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언약궤까지 빼앗겼는데 어떻게 두렵지 않아요? 과거에 겪었던 경험과 과거에 겪었던 패배와 아픔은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를 걱정하게 만들고 우리를 다시 한번 쓰러질 것 같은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했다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진실이 회개했다면, 하나님만을 붙들기로 결단했다면 이제 그 성난 파도와도 같은 현실에 변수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과거의 아픔과 두려움으로부터 도망쳐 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니까 이제 블레셋 군사들을 쳐들어오지도 않고 전쟁도 안 하고 그냥 이 과거의 두려움은 두려움을 예전에 블레셋 군사들이 쳐들어왔을 때 너무 무섭고 힘들었고 정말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겼지만 이제는 쳐들어오지 않으니까 다행이야. 또 쳐들어오면 큰일 날 텐데 하는 그 두려움의 씨앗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군사를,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결단하고 모였을 때 블레셋 군사와 싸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전의 패배의 기억을 넘어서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 하면 기억나는 과거의 기억은 언약궤를 빼앗겼던 패배의 기억이 아니라 선지자 사무엘과 함께한 승리의 기억이 되었어요. 인간의 입장에서는 과거의 트라우마와 아픔, 두려움을 피하고 마주하고 싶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마주하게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의 두려움으로부터, 우리의 아픔으로부터, 우리의 과거의 패배의 경험과 다시 한번 마주하게 하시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패배의 아픔을 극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냥 패배의 두려움을 그걸 인생의 상처로 가져가기를, 인생의 아픔과 상처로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그래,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그 두려움의 경험을 다시 마주하니까 어떻니? 승리할 수 있지 않니? 이겨낼 수 있지 않니? 내가 너와 함께라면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끝나지 않지 않니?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지 않니? 라는 것을 경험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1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 그리고 블레셋의 전쟁과의 마지막 결과는 승리였어요. 그리고 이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는 이름의 에벤에셀의 이 돌을 볼 때마다 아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블레셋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셨지, 승리의 기억이 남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패배의 기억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은혜의 기억을 품고 살아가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사탄과 함께 내가 무너지고 낙심하고 쓰러지고 하나님 뜻대로 살았어도 안 됐다는 기억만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나는 연약하고 연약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존재라는 그런 기억만 가지고 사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더니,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했더니, 그리고 삶의 문제 앞에 도망치고 싶었던 삶의 문제 앞에 하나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갔더니 승리할 수 있었다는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신 거예요. 지금 사무엘은 도움의 돌이라는 이름을 가진 에벤에셀을 세우고 이스라엘이 그 기억을 가진 공동체로 승리의 기억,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도록 지금 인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승리의 기억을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살게 되었어요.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블레셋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어떤 위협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었어요. 이 모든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 사무엘과 함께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신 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기도한다고 현실이 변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고 나를 괴롭히고 두렵게 했던 삶의 문제들은 여전히 똑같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엎드려졌다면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우리가 이전의 아픔의 기억을, 패배의 기억을, 두려움의 기억을 넘어서기를, 극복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라면 할 수 있다. 내가 너와 함께라면 실패하지 않을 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뭐가 두렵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인생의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했는데 인생의 문제가 계속 찾아온다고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전의 슬픔의 기억은 이전의 기억일 뿐입니다. 이전의 낙심의 기억은 이전의 기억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결단하며 그 손을 붙들고 나아갔을 때 이전의 슬픔과 낙심과 두려움과 아픔과 눈물의 기억은 하나님과 함께 넘어설 수 있는 승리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